자, 루마퓨전 두 번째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루마퓨전 실행하시고요. 제가 이제 영상을 먼저 이렇게 타임라인에 올려놨습니다. 도동서원 앞에 있는 은행나무 영상이고, 이제 제가 사운드는 없앴습니다. 여기 보시면 하단에 오디오가 있고 볼륨을 최하단으로 하게 볼륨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에 지금 볼륨을 없애놨고요. 오늘은 이제 자막을 하는 거기 때문에 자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단에 동그란 플러스가 있습니다. 누르시면 overlay title, 저는 영상 위에다가 이제 자막을 입힐 거기 때문에 overlay title을 적고요. Your text here 라고 되어 있는데 plain white 라고 되어 있습니다. 더블 클릭 하시게 되면 이렇게 타이틀이 나오고요. 오른쪽에 이렇게 이제 화살표 누르시면 텍스트가 잡힙니다. 그리고 하단에 이제 서체를 선택하실 수가 있고요. 저는 이제 무료 서체를 많이 설치했는데 그 중에 이제 청소년 서체를 자주 씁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했고, 이 영어를 이제 더블 클릭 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서 이제 제가 쓰고 싶은 거, 아름다운 도동서원 은행 나무, 자, 이렇게 이제 제가 썼고요. 크기는 여러분이 마음대로 이렇게 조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를 한 칸 밑으로 내리고 싶다. 그러면 엔터를 치면 이렇게 두 줄로 이렇게 나오는 걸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보통 이제 자막 넣으실 때 이렇게 이제 색깔만 넣게 되면 조금 가독성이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좀 가독성이 뒷 배경하고 좀 혼란스럽게 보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걸 이제 밑으로 내려보시면 모서리가 나오고요. 뭐 이렇게 빨간색으로 해도 검은색으로 해도 되고, 그래서 이제 투명도를, 모서리 투명도를 이제 주실 수가 있고, 뭐 100으로 하고, 폭이 너무 두껍다. 그럼 폭을 좀 줄이셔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대로 쓰시면 될 것 같고, 그림자도 있습니다. 투명도 만들어 놓고 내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고, 거리는 마음대로 거리, 각도 이렇게 다 조절이 가능합니다. 뭐 이 정도 제가 해볼게요. 아까 보실 때보다 훨씬 가독성이 잘 읽힌다 라고 보시면 되고, 그 왼쪽 정렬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상단 정렬, 중간 정렬, 하단 정렬, 정렬 다 하실 수 있고, 이제 시간은 마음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한 6초 정도 하면, 자, 이렇게 자막이 흘러감을 아실 수가 있고, 이 자막은 뒤에 또 다른 자막을 넣고 싶다. 그러면 여기에 이제 플러스 별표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내가 원하는 대로 원하는 이름을 하셔도 됩니다. 저장을 해 두시면 아주 쉽게 다른 자막에도 입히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자막을 여기 플러스 이제 네모 하단에 두 개 겹쳐 있는 걸 누르게 되면 이렇게 복사가 됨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녹색 뭐 이렇게 쓰셔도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요거 삭제를 하고, 자, 여기 이제 overlay title을 한 개 더 쓴다고 가정했을 때 터치하고 씁니다. 보호수. 자, 그러면 아까 플러스 별표 우리가 2번으로 저장했는데 아까 그대로 적용됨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뭐 크기는 임의로 변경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이 이제 원하는 대로 이렇게 자막을 넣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테두리를 입으면 아무래도 가독성이 좋아지니까 그 점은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